대한민국의 24절기. 입춘 2월 4일경 봄이 시작. 우수는 2월 18일경 봄비가 내려 만물이 자라기 시작. 경칩은 3월 5일경 동물들이 겨울잠에서 깸. 춘분은 3월 21일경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집니다. 청명은 4월 5일경 날씨가 맑고 밝다. 곡우는 4월 20일경으로 곡식에 이로운 비가 내립니다. 입하는 5월 5일경 여름이 시작되고 소마는 5월 21일경 만물이 점점 차오릅니다. 망종은 6월 6일경으로 보리를 베고 모를 심는 시기입니다. 하지인 6월 21일경은 낮이 가장 긴 날입니다. 소서는 7월 7일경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고 대서는 7월 23일경 가장 더운 시기입니다. 입추는 8월 8일경 가을이 시작되고 처서는 8월 23일경으로 더위가 가라앉습니다. 백로는 9월 8일경에 이슬이 내리고 추분은 9월 23일경 낮과 밤의 길이가 다시 같아집니다. 한로는 10월 8일경 차가운 이슬이 맺히며 상강은 10월 23일경 첫서리가 내립니다. 입동은 11월 7일경 겨울이 시작되고 소설은 11월 22일경 눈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대설은 12월 7일경 큰 눈이 내리고 동지는 12월 22일경 밤이 가장 깁니다. 소하는 1월 6일경 적은 추위가 있으면 대하는 1월 20일경 가장 추운 시기입니다.